달란트, 영어로는 탤런트, 즉 재능을 의미하다 보니 많은 청년들이 내게 주신 달란트는 무엇일까 고민하곤 하죠. 하지만 모든 지혜와 재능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에 저희에게 주신 가장 큰 달란트는 하나님께 붙어 있으며 말씀을 깨닫는 능력, 그리고 그 깨달음을 실천에 옮기는 열정과 끈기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2022년 3월 18일 금요일 아침 이요섭의 한 달란트 함께 들으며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작아 보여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오기까지 그저 편하게만 살고 싶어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들려주시던 당신의 마음을 알고 나서 묻어두었던 달란트를 다시 꺼내려 합니다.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지만 당신께서 주신 귀한 선물 값없이 내 정성 다하여 주위에 쓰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실 때 잘 하였도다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내가 가진 것이 다른 사람보다 작아 보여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당신이 돌아오기까지 그저 편하게만 살고 싶어서 나는 당신이 주신 달란트를 묻어두었습니다. 성경을 통해 들려주시던 당신의 마음을 알고 나서 묻어두었던 달란트를 다시 꺼내려 합니다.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지만 당신께서 주신 귀한 선물 값없이 내 정성 다하여 주위에 쓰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만나 주실 때 잘하였도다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셔서 나를 안아주실 때까지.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많은 이가 알고 있는 달란트의 비유 중 한 달란트를 받은 자에 관한 말씀이다. 이후 전개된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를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하시며 호되게 꾸짖는 장면이 나온다. 게다가 그런 이는 무익하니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고까지 명령하신다. 그가 비즈니스 기술이 떨어지고 답답한 것은 사실이지만 왠지 하나님의 이런 반응은 낯설기까지 하자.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다. 하나님은 그 종이 일을 잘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책망하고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그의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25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달란트를 땅에 감췄다고 말하고 있다. 그것이 잘못된 이유이다. 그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 자였다. 만약 그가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다가 그 돈을 잃어버렸다 치자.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를 책망하셨을까? 전혀 그렇지 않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다. 우리는 주어진 달란트대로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된다. 나의 재능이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리면 된다. 믿음과 열정의 그 한 달란트가 기적을 만드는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남보다 적게 받은 달란트에만 집중한다. 남의 것이 더 좋은 것 같고 더 큰 것 같아 부러워만 한다. 그리고 과연 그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만 갖는다. 그것은 달란트의 참 의미를 모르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데서 기인한다. 사람들은 흔히 달란트를 재능과 혼동해 생각한다. 노래를 잘하고 춤을 잘 추고 글을 잘 쓰고 말을 잘하고 그림을 잘 그리고 대부분 남보다 더 잘하는 것이 달란트라고 여긴다. 물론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그것은 인본주의적인 시선이다. 신본주의, 하나님이 삶의 주인인 사람들은 달란트를 그렇게 여기지 않는다. 신본주의적인 시선에서 달란트는 인내, 화평, 자비, 긍휼 등을 말한다. 얼마만큼 봉사를 능숙하게 잘하느냐가 아닌 얼마나 자비가 있는가, 얼마나 온유가 있는가, 얼마나 긍휼의 마음이 있는가, 즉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은사로 접근해야 된다. 믿는 자에게 달란트란 과연 무엇일까? 누구에게나 달란트는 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그러나 정작 본인은 어떤 달란트가 있는지 모른다. 맡겨진 일에 충성하기 전까지는 말이다.
달란트를 말할 때마다 항상 해상왕 장보고를 얘기한다. 그는 미천한 신분 탓에 성도 없이 이름만을 가진 자로 살았다. 그런 그가 당나라로 건너가 군인이 되는데 말 그대로 초고속 승진을 하게 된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는 자신의 미천한 신분과는 맞지 않게 모든 일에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했다. 마치 종의 신분이 아닌 듯 말이다. 누가 보더라도 그는 이미 종이 아니었던 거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의 학벌이나 신분이 낮으면 낮은 대로 살아가기 마련이다. 학벌이 높은 사람 앞에선 기가 죽으며 자신의 처지대로 그냥저냥 살아간다. 자기에게 보이는 것만, 자기 위치에서 보이는 것만 한다. 하지만 장보고는 달랐다. 이 일을 내가 할 수 있겠다 하면 최선을 다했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말이다. 그러니 눈에 띌 수밖에 없다. 모든 이가, 특히 리더들이 그를 좋아하고 신뢰하게 된 것이다. 그러던 중 장보고는 신라인들이 중국 땅에서 노예로 팔려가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는다. 이에 당시 왕이었던 흥덕왕에게 자신의 책임지고 해적들을 소탕하겠다며 그 책임을 달라 요청한다. 이런 장보고의 포부와 열정에 감동한 흥덕왕은 그에게 군사 1만과 청해진 대사라는 직함을 내리고 신라의 바다를 지키게 한다. 미천한 신분의 장보고가 해상왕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다. 하늘의 질서도 이와 비슷하다. 하나님도 열정을 가지고 요청하는 사람에게 더 큰 달란트를 허락하신다. 리더의 눈에는 그가 감당할 수 있는지 없는지 다 보이기 마련이다. 하나님께서 차등 지급한 달란트의 비밀도 이것이다. 10달란트를 받은 자가 처음부터 10달란트를 받은 것은 아닐 것이다. 한 달란트에서 시작해서 그 충성이 하나둘 쌓이면서 결국 10개의 달란트까지 올라갔을 터다. 사람들의 시기나 질투가 있겠지만 그런 것에 마음을 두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로지 충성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 이유이다. 이 일에 충성하면 혹시 다른 일은 처지지 않을까? 이런 세상의 계산이나 걱정 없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지만 달란트는 재능이 아니다. 열정이다. 재능이 있어 똑똑한 것과 열정이 있는 것은 다르다. 결국 무언가를 쟁취하는 사람은 열정이 있는 사람이지 똑똑한 사람은 아니라는 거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것, 그것이 달란트다.
달란트는 본인이 알 수 없다. 자신의 삶은 똑같기 때문이다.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 자신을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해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것이기에 그렇다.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 참 믿음이 좋다고 칭찬을 해도 그들은 모른다. 본인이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을 느끼지 못한다. 왜냐면 자기는 똑같기 때문이다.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 열매를 느끼는 순간 달란트는 사라져버릴 수 있다. 교만해졌기 때문이다. 세상을 알아버린 것이다. 세상의 명예, 권력, 찬사 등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을 알아버리고 그 무의미한 것들을 잡으려는 순간 달란트는 사라져버리게 된다. 달란트는 열정이다. 열정만 있으면 된다. 중요한 것은 그 열정의 방향성이다. 누구를 향한, 무엇을 향한 열정인지가 중요하다는 말이다. 아무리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어도 방향성이 다른 열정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달란트를 재능과 눈에 보이는 것들로 판단하는 순간 우리 삶은 바른 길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지금 당장 내 눈에 그럴싸한 달란트를 찾아 헤매는 것을 멈춰야 한다. 작은 일에서부터 열정을 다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찾아가야 한다. 우리의 달란트는 거룩한 열정이 되어야 한다. 세상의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것을 먼저 생각하는 거룩한 열정을 품어야 한다. 그 달란트가 하나님의 손에 올려질 때 세상을 뒤흔드는 폭발적인 에너지가 될 것을 확신한다. 계속해서 권홍의 원달란트 함께 읽고 있습니다. 저성장 시대, 취업난, 벌어지는 빈부격차, 힘이 쭉쭉 빠지는 세상의 이야기들이죠. 돈도 얼마 안 주면서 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열정을 강요한다는 열정페이에 지친 청년들이라면 오늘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자는 이야기가 불편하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은 부당함을 참아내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길을 찾아 따르는 용기. 세상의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길을 꿋꿋이 따를 수 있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조용하지만 강한 그리스도의 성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 한 주도 여러 부당함과 갈등하고 힘든 학업과 업무를 견디고 세상의 유혹을 뿌리치며 바보가 되는 기분을 느낄 때도 있으셨죠? 고생 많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그 모습을 알아주시고 잘했다, 나의 충성된 종아 칭찬해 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트리니티 워십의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그리고 윤주형 목사님의 나의 달려갈 길과 함께 들으며 오늘의 슬기로운 찬양생활 마치겠습니다. 모두 평안한 하루 되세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인내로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의 본되는 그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인내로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의 본되는 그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랑.
그대는 하나님의 택하신 예배자, 온 열방을 가슴에 품은 중보자.
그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한 싸움 다 싸운 하나님의 강한 용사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의 인내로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의 본되는 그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그대는 하나님의 택하신 예배자, 온 열방을 가슴에 품은 중보자. 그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한 싸움 다 싸운 하나님의 강한 용사죠. 그대는 하나님의 택하신 예배자, 온 열방을 가슴에 품은 중보자. 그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한 싸움 다 싸운 하나님의 강한 용사죠. 그대는 하나님의 택하신 예배자, 온 열방을 가슴에 품은 중보자. 그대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선한 싸움 다 싸운 하나님의 강한 용사죠.
하나님의 강한 용사죠.
나의 달려갈 길과 오직 주 향한 믿음 지키기 원하네.
믿음의 주요 우리 온전케 하실 예수만 보리. 십자가를 참으시고 우릴 구원하신 주를 위해 나 무엇으로 그네 보답할까? 예수의 심장으로 살든지 죽든지 오직 주만 온 땅 가운데 존귀케 되도록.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의 면류관 주 앞에서 받았으리라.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영원토록 보좌 앞에 영광 중에 기쁨으로 경배드리리. 나의 달려갈 길과 오직 주 향한 믿음 지키기 원하네. 믿음의 주요 우릴 온전케 하실 예수만 보리. 십자가를 참으시고 우릴 구원하신 주를 위해 나 무엇으로 그네 보답할까? 예수의 심장으로 살든지 죽든지 오직 주만 온 땅 가운데 존귀케 되도록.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의 면류관 주 앞에서 받았으리라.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영원토록 보좌 앞에 영광 중에 기쁨으로 경배드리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의 면류관 주 앞에서 받았으리라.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영원토록 보좌 앞에 영광 중에 기쁨으로 경배드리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때까지 증인된 삶을 결코 쉬지 않으리.